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일 찾아뵙는 위대한 지적질 서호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하게 됩니다. 참 그 우픈 현실입니다, 진짜. 뭐 전혀 예정에도 없었던 일이었었는데 참 이 한 사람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이 지경까지 이르는 게 참 개탄스럽습니다. 내일 그 결과가 어떻든 간에 일단 지금 국민들의 마음은 상당히 무겁습니다. 이게 지금 희망으로 차올라야 되는데 대통령 선거를 하면 지금 희망을 차올라서 뭐가 좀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진짜 그 울면서 겨자 먹기라 그러잖아요. 왜? 그러니까 아무 그 감흥도 없는 그런 대통령 선거입니다. 국민들은 많이 지쳐있고 또 혼란스럽고 답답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도 충분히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 어떤 결과가 주어지든 우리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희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우리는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내일 이후에는 진짜 뭐 이게 눈치 볼 것도 없습니다. 이제 그동안 사실 뭐 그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난관한 난관에 닥친 그런 일들 때문에 뭔가 이렇게 좀 꺼림칙하고 개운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정말 가열차게 가열차게 이제 대한민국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이제 온 겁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전력을 다해서 전투력을 발휘를 해야 되고 더욱더 전력을 다해서 대한민국의 이 정상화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희망을 위해서 우리는 더욱더 힘차게 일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내일 내일 뭐 내일부터라 그래도 과언이 아니죠. 내일부터는 이제 우리 한동훈 대표는 새로운 사-, 인물로 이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 외쳐왔던 한동훈이라는 그 이름이 이제는 다른 의미로 우리한테 다가오는 것이죠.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진짜 싸움을 해야 될 시간입니다. 오늘 뭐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저 민주당의 이제 이 그 폭거가 자기네들이 벌써 다 된 줄 알고 이미 막 시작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취임식도 없다고 하니까 바로 이제 뭐 국회 본회의 열고 일단 그 십팔 일로 다가와 십팔 일이잖아요. 그죠? 그 십팔 일로 다가온 이재명의 그 재판을 일단 무력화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국민을 완전히 무시하고 저들이 그 짜놓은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이제 가겠다는 겁니다. 속전속결로 하겠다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이 우왕좌왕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정말 이 확실한 전투력을 발휘를 해서 저들의 그 폭거를 막아내야 되는 겁니다. 지금 대통령은 이제 바뀝니다. 그죠? 누가 됐든 간에 대통령은 바뀌는 겁니다. 그렇지만 보수의 중심은 지금 없는 겁니다. 누가 대통령이 돼도 보수의 중심은 누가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번 대선이 진짜 아쉽습니다. 너무. 만약에 우리 그 한동훈 대표가 중심이 돼서 만약에 이번 대선을 치렀다면, 승부를 걸었다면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여러분? 진짜 완전히 그 심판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 한덕수라는 노인네가 망쳐버린 겁니다. 전혀 의지도 없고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그냥 훼방꾼이었을 뿐입니다.
참 아쉽습니다만 뭐 지나간 일 어쩌겠습니까? 우리가 더욱더 자각을 하고 더욱더 우리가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치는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타이밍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판도가 많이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판을 어떻게 짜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결과가 많이 바뀌는 겁니다. 지금 그 보수의 이름을 달고 나온 사람들이 자기가 보수의 중심임네, 보수의 왕임네 하면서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과거에 그냥 갇혀버렸다는 거죠. 과거 시대에 과거 그 틀에 빠져서 아무것도 지금 해낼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냥 자기네끼리 서로 막 흔들고 밀어내고 막 이렇게 하느라고 강력한 이 승부수를 던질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린 겁니다. 김문수, 한덕수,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그냥 윤석열의 그림자입니다. 지금은 뭐 이제 뭐 지었다 뭐 어쩌다 하지만 경선 때까지만 해도 윤석열 대통령의 그림자였다는 게 우리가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아닙니까? 근데 그 가운데 이 보수는 잘못 선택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국민과 시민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세력에 휩싸여서 세력을 위한 그런 정치를 택한 겁니다. 참 그 안타까운 그런 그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분들은 분명히 느낄 겁니다, 아마. 그때 그 자기의 판단이 얼마나 잘못됐었다는 거를 분명하게 느낄 겁니다. 지금의 그 지나간 상황들을 보고 그 이후에 한동훈 대표가 보여줬던 상황들을 보고 그 사람들은 분명히 느꼈을 겁니다. 결국은 한동훈이었구나. 한동훈이 있어야 되는 거였구나. 한동훈 말고는 답이 없구나. 이거를 분명히 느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때 당시에 한동훈 대표는 사실은 시작조차도 안 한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스스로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한동훈 대표가 만약에 대선 후보가 됐다면 그때부터 시작을 했을 겁니다. 우리도 또 새로운 시작이라고 시작 투라고 막 얘기했었죠. 그죠? 그런데 그 시작을 못 해버렸던 거죠. 뭐 어떤 사람들은 얘기하잖아요. 그죠? 뭐 한동훈은 정치력이 부족하다, 뭐, 뭐 쓰잘데없는 얘기들 막 합니다. 그냥 그야말로 입에 발린 소리입니다. 입에 발린 소리. 뭐 물러나야 된다, 뭐 어쩐다, 뭐 아무런 그 대안도 없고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냥 휩쓸려서 하는 얘기에 불과한 겁니다. 거짓말이죠, 거짓말. 자기 스스로 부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은 지금 현실 파악을 충분히 해놓고 한동훈이었으면 아니었었으면 안 된다는 거를 자각을 해놓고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저 사람들이 하는 그 정치력은 이 썩은 정치판에서 오래 있었던 사람들 있잖아요. 왜? 이 수구 꼴통이 기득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나 이 자랑하는 기술이 그런 정치력입니다. 뭔가 이렇게 검은 속내를 주고받으면서 거래를 하고 그 저희 속에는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국회의원 한 번 더 해먹으려는 그런 욕심이 바닥에 깔려 있으면서 그거를 깔려놓고 다른 얘기들을 막 하는 겁니다. 뭐 정치력이 어떠니 뭐니 그런 전혀 그 국민들하고는 상관도 없고 국민들을 설득할 명분도 안 되는 얘기를 떠드는 겁니다. 그분들은 이제 분명히 느낄 겁니다, 아마. 지금 그 우리 국민들이 이제 지금 그 현실에서 그 살고 있는 국민들 있잖아요. 보수 우파든 뭐 중도층이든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이 뉴미디어 시대에서 정치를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이 돼버렸어요. 국민들이.
그래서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정치적인 기술을 원하는 게 아니죠. 누가 더 진심이고 누가 더 용기 있게 그리고 누가 진짜 실력을 갖췄느냐. 국민들은 이제 그거를 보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권력을 탐한 적이 있습니까? 권력을 갖기 위해서 움직인 적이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우리들의 기대가 더 먼저였었죠. 국민들의 기대가 더 앞서갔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대표는 호구라는 그런 오명을 쓰더라도 그 길을 갔던 겁니다. 이제 그게 그런 모든 그 한동훈 대표가 해왔던 길이, 걸어왔던 길이 이제 한동훈 대표의 정치적인 자산이 돼서 새로운 시작을 이제 내일부터 하는 겁니다. 내일 대통령이 누가 되든 국민들은 실망할 겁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여서 자기가 투표를 해놓고도 실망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기대가 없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다시 떠오르는 인물이, 국민들한테 희망을 얘기할 수 있는 인물이 한동훈 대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그 보수 세력, 보수 우파 이 재건의 키는 이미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보수는 죽었잖아요. 그죠? 거의 뇌사 상태에 빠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그 보수 재건의 키는 그 한동훈을 중심으로 뭉치는 그런 연합에 있는 겁니다. 지금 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누가 대통령이 되던가 그 대통령과 맞서게 될 사람, 그 대통령과 맞서서 부당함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 대한민국의 가는 방향에 대해서 올바르게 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 보수 우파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처럼 뭐 그냥 이전처럼 막 극우 유튜버들한테 휘둘려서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들의 그 네? 잘못된 선동에 속아 넘어서 엉뚱하게 계엄령이나 하고 그 윤석열 대통령의 잔상에 그냥 목매어 가지고 그냥 막 정신없이 헤매이고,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내쳐버리고 여러 가지 구실 붙여서 그런 사람들끼리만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그런 당이 지금 그 뇌사 상태에 빠진 우리 국민의 힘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무슨 이재명을 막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 무도한 이재명으로부터 어떻게 국민들을 지켜내겠냐고요. 불가능합니다. 전투력도 없고 실력도 없고, 그리고 뭐 이렇게 그런 날카로운 뭐 카리스마도 없고, 그러니까 이 정치인 같은 그런 그 파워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오히려 국민들한테 무시만 당할 뿐입니다. 에, 손가락질이나 받고. 그래서 우리 한동훈 대표가 이제 진짜 필요한 겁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진짜 한동훈 대표가 이제 이 올바르게 지적하는 그런 그, 그 야당스러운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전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누가 대통령이 되든. 지금의 그 상황에서는 어쨌든 누가 되든 간에 자명한 일이거든요. 어느 그 잘못된 세력에 휩싸여서 갈팡질팡할 게 뻔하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분명하게 한동훈 대표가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뭉쳐지는 새로운 그 보수의 연합이 검증된 실력으로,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진심으로 그런 국민의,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는 그런 신뢰로 무장한 그런 보수 세력이 더 이상 이제 과거에 끌려가지 않는 그런 보수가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나아가야 될 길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힘을 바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뿐만이 아니라 건강한 보수를 바라는, 이 합리적인 보수를 바라는, 상식적인 대한민국을 바라는 많은 이들이 분명히 동참을 하고 한동훈 대표의 진심을 분명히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내일부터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내일이 되면 누구를 상대로 어떻게 전투를 해야 되는지 분명히 정해진다는 거죠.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지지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위대한 지적질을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생각을 정리를 하고 이제 뭐 누구 원망하고 이제 뭐 다 지났습니다. 어차피. 그러니까 뭐 누구 뭐 탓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 시간을 보낼 여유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 한동훈 대표 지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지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진짜로 바꾸고 싶었던 거, 그게 단순하게 정권만이 아니라 이런 그 부패한 기득권 세력의 썩은 구조, 이, 이 도탄에 빠진 이런 정치, 어느 뭐 진영 가릴 거 없이 이, 이 기득권 세력들이 이게 그동안 이게 자기네들끼리 누려왔던 그런 그 잘못된 정치 있잖아요. 왜? 그런 것들을 이제는 세대가 교체가 되어서 진짜 확 바꿔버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의 의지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한 사람의 의지가 분명히 있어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한동훈 대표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의지가 분명히 그렇게 실행을 할 겁니다. 내일 대선 결과가 나오고 우리 투표 결과가 나오고 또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또 뭐 한쪽에서는 잠시 기뻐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잠시일 뿐입니다.
이제 여러 그 상황들이 앞으로 우리가 그 닥쳐올 상황들이 우리가 예상 못한, 예견 못한 상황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닥쳐올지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왔을 때 그거를 분명하게 이겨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제는 뜻을 모아서 진짜 이 옛날하고의 그런 그 네? 잘못된 것에 치우쳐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되겠다는 그런 그 생각에 머물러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지금 옛날에는 사실 우리가 이렇게 그 발에 약간의 그 보이지 않는 족쇄가 물려 있었다면 지금은 이제 족쇄가 풀어진다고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희망을 웃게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심에 한동훈 대표가 이제 더욱더 세차게, 더욱더 힘차게 일어서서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상황이 겨울 같아도 이제 분명히 이 거부할 수 없는 그런 그 따뜻한 희망의 봄은 분명히 옵니다. 계절은 여름이지만 우리가 상심하고 또 이 굳어졌던 마음들이 내일부터 다시 태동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시작입니다. 오늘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희망이 되셨다면 저에게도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계속 싸우고 있고 또 내일도 싸울 겁니다.
그런 그 부당함과 잘못됨에 대해서 계속 싸워나갈 겁니다. 바로잡기 위해서 한동훈 대표를 중심에 놓고 한동훈 대표에게 힘을 북돋아주면서 같이 함께 싸워나갈 겁니다. 대한민국을 위한 진짜 이 보수 우파의 재건, 한동훈 대표와 함께 여러분도 함께 가시기를 호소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